안녕하세요, 남짱입니다. 제가 최근에 쇼츠를 조금 많이 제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사용 중인 쇼츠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요. 먼저 네이버에 피카클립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시면요, 이렇게 피카클립 가장 맨 처음 화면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로그인을 해서 이 화면이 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기존 제작된 영상을 넣어주기만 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에이아이 쇼츠가 생성이 됩니다. 영상을 한번 볼게요. 보스 상대로도 이렇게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스 상대할 때도 굉장히 효율적이고요. 어쨌든 빙결 무기 자체가 적을 얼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보스 사냥 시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냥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저는 운이 좋게도 빙결 무기를 획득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빙결 무기 구하신다면 망설일 필요 없이 잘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어쨌든 이렇게 던전도 쉽게 클리어가 가능했거든요. 사냥이 한결 편해진 느낌이에요. 법사라는 직업 자체도 지금 보신 것처럼 에이아이가 직접 영상의 하이라이트 부분만 모아서 알아서 자막까지 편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시간 투자할 필요가 없고요. 보여지는 퀄리티 또한 굉장히 훌륭해서 사람들이 쉽게 클릭할 수 있도록 만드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제 채널에도 이렇게 피카클립을 통해서 이렇게 쇼츠 영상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를 이용 후에 이렇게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조회수가 천 회 이상은 그냥 넘고요. 많이 나오는 영상들은 뭐 칠천 회, 팔천 회, 거의 일만 회 가량 조회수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쇼츠 퀄리티가 좋아졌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들도 피카클립에서 쇼츠 제작하신다면 분명 조회수 상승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월 이만 원짜리 프로 플랜 사용하고 있거든요. 해당 플랜은 월 오십 회 숏폼 제작이 가능하고요. 그 안에서도 영상 한 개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편집해 주기 때문에 사실상 오십 회가 아닌 몇백 개 이상 쇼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 플랜의 경우에는 월 이만 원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크리에이터 플랜 월 칠천구백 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데 월 십오 회에 숏폼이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라이트 플랜이 있어요.
오천오백 원으로 시작이 되고요. 월 오 회에 숏폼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피카클립에서 숏폼 제작하신다면 분명 채널 상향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제가 최근에 열심히 사용 중인 숏폼 제작 사이트를 추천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